안녕하세요. 현명한 소비로 부자되는 습관을 길러주는 우아한 짠테크입니다. 여러분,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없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 정도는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당장 일어난 일도 아니고 적어도 20년에서 30년 후의 일인데 굳이 그걸 왜 당장 고민해야 하냐 따지시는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지금 충분히 젊은 나이에 돈도 많이 벌고 1년에 한 번쯤은 가족들과 해외로 휴가도 다녀오고 일주일에 한 번은 외식도 하고 뭔가 나 정도면 중산층이지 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당연히 60세 이후에도 똑같이 누리고 살 텐데 그걸 왜 미리 걱정해야 해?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은퇴 이후에도 일하지 않고 평생 100만원씩 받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과 준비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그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면 적어도 여러분들은 은퇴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거라 자신합니다. 2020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평균 수명은 83.5세입니다. 불과 1970년대까지만 해도 62.3세였는데 대략 20년 정도 수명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은퇴할 2030년에서 40년쯤 되면 정말로 100세 시대가 아니더라도 평균 수명이 90세 이상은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고민해야 할 부분이 과연 오래 산다고 해서 그게 정말 좋은 것일까? 라는 고민은 정말 한 번쯤은 해봐야 해요. 대한민국의 법적 정년은 60세입니다. 하지만 직장인들이 체감하는 평균 퇴직 연령은 50살 언저리라고 해요. 그러면 50살에 퇴직을 하고 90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40년간 소득 공백이 생기게 됩니다. 자식들 학원 보내고 결혼시키고 보면 남는 건 집 한 채 정도밖에 안 남을 겁니다. 어쩌면 그것도 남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집 팔아서 40년 동안 살아야 한다는 건데 그걸로 충분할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은퇴 준비를 하셔야 하는 겁니다. 다행히도 요즘 젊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시점이 빨라지긴 했습니다. 지금 30대 분들은 약 57.4%가 노후 준비를 하고 계시죠. 다행이긴 해요. 근데 60대 분들은 30.8%만 일찍 노후 준비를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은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분들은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거나 곧 받으시니까요. 하지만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평범한 직장인분들이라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노후 준비를 하라고 하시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쉬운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개인연금저축제도를 활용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개인연금저축이 무엇일까요? 사전적 정의는 국가가 국민들의 노후 준비를 지원하기 위해 세제 혜택을 부여한 금융상품의 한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납입액에 대해 세제 혜택을 주고 55세 이후에 연금 수령이 가능한 은퇴 전용 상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연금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이 있죠. 이것을 3층 연금 구조라고 부르는데 이 세 가지가 모두 준비되어 있다고 하면 우리는 와우, 노후 준비 잘했다 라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근데 국민연금은 어찌 될지 모르고 퇴직연금은 개개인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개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개인연금을 필수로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저같이 평범한 직장인들이 따로 은퇴 준비를 하지 않으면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잠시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욜로족이었습니다. 해외여행에 미쳐 있었고요. 그렇게 비싼 옷은 아니었지만 색깔별로 옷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정말 과소비가 심했죠. 친구들은 저한테 환호를 했고 젊은 나이에 저는 욜로를 추구하면서 그래, 이게 젊음이지 하면서 살아갔던 것 같아요. 이 상태로 60세가 된다고 상상 한번 해볼게요. 모아둔 돈도 없고 그나마 조금이나 있던 돈도 자식들 공부시키고 대학 보내고 나니까 빈털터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친구들이 불러도 잘 나가지도 않아요. 왜냐면 자존심은 있는데 돈이 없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도 차츰 멀어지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마냥 앉아있을 수도 없어요. 나가서 돈 벌어야 합니다. 가장이라는 무거운 책임감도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가족들의 따가운 시선도 있을 거예요. 어디 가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많지 않습니다. 설령 있다고 해도 그 전에 받았던 돈보다 훨씬 적은 돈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단순한 노동 정도의 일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한참 어린 사장님들이 저에게 말할 거예요. 저기요, 저것 좀 치우고 신발 정리 좀 하세요. 그리고 제발 좀 똑바로 좀 하세요. 그러면 저는 웃으면서 대답해야 합니다. 네, 사장님, 잘하겠습니다. 나도 한때는 회사에서 잘 나가던 부장이었는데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잘립니다. 비굴하고 비참하지만 돈 때문에 자존심 버리고 돈 벌어야 합니다. 그렇게 30년 하셔야 돼요. 나이가 들고 돈이 없으면 그렇게 힘들었던 직장 생활이 그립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반면에 젊어서부터 노후를 잘 준비한 우짠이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연금저축에 잘 투자한 우짠이는 부족하지만 평생 100만원씩 생활비가 나옵니다. 물론 한 달의 생활비로는 적은 금액이에요. 그렇지만 돈이 있으니까 이래도 간단한 소일거리 정도만 하면 돼요. 만약에 퇴직연금과 국민연금까지 나오면 일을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친구들과 가끔은 만나서 점심도 먹고 여유 있는 삶을 즐기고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개인연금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또 하나의 숨겨진 혜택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금을 환급받기 때문에 소득세를 내시는 분들에게 특히나 유리합니다. 자영업자분들, 프리랜서, 직장인, 거의 모든 분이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 혜택 때문에 개인연금에 가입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세제 혜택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납입금액 400만원까지 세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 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50세 미만의 근로자분들 중에 총 급여액이 5,500만원 이하이신 분들은 연 400만원에 대해 16.5%의 세금 환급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연말정산 시에 66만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총 급여액이 1억 2천만원 이하이신 분들은 400만원까지 13.2%를 환급받게 되어 52만 8천원을 돌려받습니다. 여기서 1억 2천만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은 300만원 한도 내에서 13.2%까지 환급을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금 계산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나의 총 급여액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확인 후에 이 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0만원을 넣었는데 13.2%, 52만 8천원을 환급해준다? 이 정도의 은행 이율이 도대체 어디에 있을 것 같나요? 거의 사채 수준인데 저는 왜 이 좋은 걸 하지 않는지 이유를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넣어두면 약 50만원 이상의 이자가 생기는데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꼭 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연금저축에도 다 같은 연금저축이 아닙니다. 개인연금저축은 다시 연금저축보험과 연금저축펀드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둘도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절대 같지 않고 완전 다른 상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먼저 연금저축보험은 가입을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하고 확정금리로 2에서 3% 정도 이자를 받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은행 적금과 같은 건데 세제 혜택만 추가로 한 금융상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연금저축펀드는 증권사에서 가입을 하고 펀드나 ETF에 직접 투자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별로 투자 수익률도 다 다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상품 중에 어떤 걸 골라야 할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개인연금저축을 가입할 때까지만 해도 예금금리가 높아서 연금저축보험의 인기가 가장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금금리가 낮아 수익률이 과거만큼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ETF에 투자가 가능하고 펀드도 투자가 가능한 연금저축펀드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개인연금저축펀드로 다양한 ETF에 투자가 가능해요. 지수형 ETF로 가장 인기가 많은 미국 S&P 500이나 나스닥 100뿐 아니라 테마형 ETF인 전기차 ETF, 중국 전기차에도 직접 투자가 가능하게 되죠. 여기서 두 번째 숨겨진 혜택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세금입니다. 미국 주식 계좌에서 나스닥 100 ETF QQQ에 직접 투자를 하신다면 수익에 대해 22%의 양도세를 내셔야 합니다. 반면에 연금저축펀드 계좌에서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에 투자하신다면 연금 운용 중에는 세금을 매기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중간에 인출할 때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만약 55세 이후에 연금을 받으시게 되면 연금소득세 3.3%에서 5.5%만 내시면 됩니다. 10년 후에 수익이 1억 원이 발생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연금저축 계좌에서는 약 500만 원의 세금을 내게 되지만 미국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하게 되신다면 약 1950만 원의 세금이 발생하게 되므로 우리가 연금저축펀드 계좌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연금저축펀드를 통해서 ETF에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얼마가 될지 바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10년간 한 달에 34만원씩 미국 S&P 500과 나스닥 100에 투자했을 때 수익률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연금저축보험에 확정금리로 3%에 가입하셨다고 가정을 하면 10년간 원금은 4,080만원이 됩니다. 이자를 합한 최종 금액은 약 4,585만원으로 약 505만원의 이익을 얻게 되죠. 반면 국내에 상장된 나스닥 100에 투자를 하셨다면 약 1억 2천만원의 이익을 얻게 됩니다. 단순 수익금에도 큰 차이를 발생하지만 10년간 월 연금으로 다시 돌려받게 된다면 더 충격적입니다. 연금저축보험은 약 월마다 38만원을 받게 되고 연금저축펀드에서 나스닥에 투자한 은퇴자는 약 99만원을 받게 됩니다. 차이는 대략 61만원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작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제 왜 제가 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해서 나스닥 100 또는 S&P 500에 투자해서 노후 준비를 해야 하는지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연금저축펀드에도 당연히 단점은 있어요. 가장 큰 단점 세 가지를 뽑아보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한번 가입하면 해지가 어렵다는 큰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 중도에 해지하게 된다면 세액공제 받은 돈과 운용 수익에 대해 16.5%의 기타 소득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세액공제를 받았더라도 그 이상을 토해내야 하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되니 절대 해지하지 마시고 끝까지 연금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5년 이상 납부를 해야 하며 55세 이후부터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단점은 가입자가 해지를 어렵게 하여 노후에 연금으로 받게 하기 위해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30세에 가입하였을 때 5년 후 결혼 또는 집을 구매하기 위해서 연금저축에 들어가 있는 목돈이 너무 아쉽기 때문에 저는 이 점을 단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목돈과 연금 사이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 노후를 위해 너무 많은 금액을 연금저축펀드에 투자하시게 된다면 급하게 목돈이 필요할 때 연금저축을 중도 해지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10년 정도 가입하다 보니 어느덧 투자 수익을 포함해서 약 6천만 원의 목돈이 생겼는데요. 가끔은 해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렇듯 쌓이게 되면 아쉽기 마련이지만 여러분들은 잘 지켜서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34만 원이란 돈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충분히 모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저는 평소에 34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 하지 않는 4가지 행동들이 있습니다. 퇴근 후에 직장 동료나 친구들과 술이나 커피를 즐기지 않고 있어요. 저 또한 커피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아침에 가볍게 스타벅스에 들러서 멋지게 출근하는 모습이 좋아 보이긴 하지만 이 또한 쌓이면 지출이 상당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 대량으로 스틱커피를 들고 회사로 출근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는 택시를 타지 않고 있어요. 약속 시간이 늦거나 지각하였을 때 습관적으로 택시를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30일 중 10일만 택시를 이용해도 5만원에서 많게는 10만원까지 지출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외식을 많이 하지 않고 있어요. 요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한번 외식을 하게 되면 2인 기준으로 5만원은 쉽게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외식비를 정해두고 그 이상 지출하게 된다면 집에서 밥을 먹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취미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 골프나 테니스 등을 정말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장비부터 옷까지 상당한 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한번 나가게 되면 외식부터 이용시설 금액까지 내야 하므로 저는 아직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두 가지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한 달에 34만 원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저의 실제 개인연금 계좌입니다. 3년 전에 개인연금저축보험에서 개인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였는데요. 지금 주식시장이 나쁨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어요. 단순히 지수형 ETF에 투자하였을 뿐인데요. 그리고 이 좋은 점을 프리랜서인 저희 아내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었습니다. 가입기간이 짧고 주식시장이 나빠서 좋은 수익률은 아니지만 오늘은 연금저축의 좋은 점과 나쁜 점, 그리고 왜 연금저축펀드를 지금 당장 가입하고 투자해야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은퇴 후에 자식이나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필요 없는 지출은 줄이고 투자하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개인연금저축으로도 부족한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배당금으로 월 100만원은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저는 노후에 월 300만원을 받을 수 있게 현재 준비 중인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아한 짠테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아한 소비를 통해 부자되는 습관을 기를 때까지 여러분들의 웃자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